뭐야, 잔디 깎았다.
나이스! 지렸다.
김현민! 김현민!
지렸다. 깔끔한 패스.
자, 남 줬어요.
와, 이 새끼 스테이크 태클한다, 씨발.
김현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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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현민!
아, 야, 이거 좀 오바털 아니야?
어우.
어, 태클 두 번. 씨.
와. 안 되지.
아니, 태클 사기 사기 게임. 아.
와!
엘엔인데 엘엔?
까비요.
에렌 이거. 에렌 이거 뭐임?
안되겠다.
에, 넘겨, 넘겨.
리바이 리바이 병장 난- 리바이 병장 어디 갔어 우리?
완, 완바이, 환바이 다 있는데, 우리.
제가 다 막을게요.
오케이. 오.
나이스.
아 뭐야, 아니 씨발, 아니 왜 왼쪽으로 나가? 뒤에? 아이고.
어, 태클.
와.
오케이.
나이스.
아, 까비. 와.
아씨 개새끼. 뒤에?
태클 존나 건다.
나이스!
오케이 오케이 현민아 가자 가자 가자. 야 씨발.
아, 까비.
까비 까비.
야, 내
까비.
그만 천천히 차 천천히.
때릴만 해, 때릴만 했잖아. 주변에 사람이
까비.
아니 천천히 차 천천히.
너무 많았어.
원술이 앞으로 기를 수 있었는데.
<laughs>
나이스 커팅 나이스 커팅.
와!
앞에.
어.
어, 잘렸다.
왜? 오, 지렸다.
나이스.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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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올려도 돼요, 올려도 돼요. 아!
어!
어, 이거 와 이걸?
어, 누가
어, 어.
어이.
뺏었어.
어.
야, 이거 헤딩이 안 돼.
아니 이거 태클 안 걸렸어. 아.
나이스.
뺏어 안 돼, 뺏어 안 돼.
올라가요, 올라가!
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해야 돼, 네가 해야 돼.
오.
아이고. 아이고 아 방향.
까비.
오 이거 뭐야?
뒤로?
야 씨발 그만 그만 태클해. 아 패스 잘못 나왔다. 태클.
아, 까비. 나이스. 오, 오른쪽 패스. 어, 어, 아, 지랄 아니, 지랄.
아 근데 이거 패스가 진짜 족같아요 이게.
아. 아니, 화면 돌렸는데 왜?
나 힘들어요.
어, 저 말이 안 돼.
<laughs>
아, 이러니까, 이러니까 복합적 뜨는구나, 게임이. <laughs> 씨발.
도저히 너무 어렵다.
어!
나이스.
나이스! 아이고.
아!
어, 좋은데요?
제가 제가 왼쪽 가.
뭐해, 이 새끼 시간 끌기 한다, 개새끼. 침대 축구 개새끼야.
아, 이십 초 남았어. 이십 초 남았어.
침대 축구 개새끼야.
이십 초.
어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<laughs>